안녕하세요, 헬로우푸드입니다. 겉은 평범해 보여도 속은 보약 같은 채소, 양배추. 오늘은 양배추의 놀라운 효능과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양배추 효능 여섯 가지. 위 건강 보호. 양배추의 비타민 U는 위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위벽 회복을 도와 위염, 위궤양에 좋습니다. 간 해독과 숙취 해소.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독소 제거와 숙취 해소에 효과적입니다. 항암 효과. 설포라판 같은 항산화 물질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발암물질을 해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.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비타민 K는 혈관을 튼튼하게 합니다. 다이어트와 장 건강. 저칼로리 채소이면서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주고 장 운동을 도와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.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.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 생성을 늦춰줍니다. 양배추 활용법 세 가지. 양배추즙. 생양배추를 갈아 마시면 위 건강과 간 해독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. 쌈 채소. 밥이나 고기와 함께 쌈으로 먹으면 소화 흡수율이 좋아집니다. 샐러드와 볶음 요리. 살짝 데쳐 샐러드로 드시거나 볶아 먹으면 영양은 그대로, 맛은 더 풍부해집니다. 양배추 한 장이 위와 간, 피부 건강까지 책임지는 슈퍼푸드였습니다. 오늘부터 식탁에 꼭 올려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.